신라가 삼국을 통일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원동력은 제가 두 가지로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신라가 삼국을 통일할 수 있었던 힘 중에 눈에 보이지 않는 힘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의외로 또 더 큰 시너지를 불러일으키기도 하거든요. 자, 신라가 삼국을 통일할 수 있었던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은 바로 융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왜 융합이라고 얘기했는지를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신라가 아까 법흥왕 때 불교를 받아들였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불교는 새롭게 받아들이는 종교였고요. 신라에서는 귀족들이 믿던 원시적인 종교가 천신신앙이라는 게 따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원래 가지고 있는 종교에 새로운 종교가 받아들여져요. 분명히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 신라가 새로운 불교를 받아들이는데 충돌이 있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바로 이차돈의 순교입니다. 신라는 불교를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이차돈이 목숨을 걸어야 될 만큼 큰 진통이 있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신라는 이 진통을 잘 이겨냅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가 절에 가보시면, 이 경상도 지역의 절에 가보시면 절에서 가장 안으로 들어가 보면 큰 법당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법당에 부처님 모셔져 있죠. 그 법당 앞에 뭐라고 적혀져 있나요? 그렇죠. 대웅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이 대웅전 안에는 누가 모셔져 있을까요? 부처님이 모셔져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대웅전 안에 부처님이 모셔져 있다는 건 이 대웅전은 이제 새로운 불교 수용을 뜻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대웅전 옆으로 산길로 올라가는 길이 있죠. 그 옆에 산길로 올라가면 조그마한 암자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암자를 올라가 보면 그 암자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산신각, 칠성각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보신 적 있으시죠? 그리고 그 산신각, 칠성각 문을 열면은요, 누가 있어요? 부처님이 계시던가요? 아니요. 산신각, 칠성각의 문을 열면 그 속에는 이렇게 산신령 같은 분이 앉아 계십니다. 자, 그러면 대웅전에 앉아 계시는 부처님은 불교를 뜻하는 거죠. 새롭게 들어온 불교. 반면에 이 산신각, 칠성각에 있는 이 산신령은 누굴 뜻할까요? 자, 신라가 원래 귀족들이 믿고 있던 천신신앙에서 받드는 신인 거죠. 그러니 신라는 자신들이 원래 갖고 있던 종교, 자신들의 전통적인 문화와요, 그리고 새롭게 받아들인 불교, 이런 이렇게 다른 곳에서 새롭게 들어온 선진 문물을 함께 어떻게 한 건가요? 융합을 한 겁니다. 좋은 새로운 것만 받아들이고 내 걸 버린 것도 아니고요. 새로운 걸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내 것만 고수한 것도 아니라는 거죠. 내가 갖고 있던 것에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다 보니까 충돌은 있었지만 이걸 잘 승화시킨 거죠. 오히려 이차돈의 목숨을 걸어야 될 만큼 진통은 있었지만 이걸 잘 융합을 시켜냄으로 인해서 신라가 잠재적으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이런 시너지를 만들어냈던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신라가 삼국을 통일할 수 있었던 보이지 않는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와 비슷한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화랑도라는 게 있죠.
자, 신라는 이 화랑도를 처음부터 화랑도라고 부르지 않았고 처음에는 뭐 원화제도, 뭐 혹은요, 풍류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근데 이 화랑도는 신라가 아주 원시적인 나라였을 때부터 청소년들이 함께 숙식을 하고 함께 교육을 하고 함께 이렇게 훈련하던 그런 아주 전통적인 풍습이었습니다. 근데 그러던 것을 진흥왕이 신라가 더 큰 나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인재가 필요했고요. 그런 인재를 이제 기르는 방식으로 원래 있던 화랑도라는 풍습을 더 크게 확대시킨 겁니다. 그리고 더욱더 체계적으로 조직화시킨 거죠. 그러니까 신라가 원래 가지고 있던 풍습을 이걸 제도화 조직화시킴으로 인해서 또 더 큰 시너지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화랑제도를 만든 거죠. 그리고 결국 그 화랑도가요, 신라 통일에 아주 결정적인 이제 역할들을 해내기도 합니다. 자, 그러니 이런 두 가지 이야기를 비춰보면 신라가 발전이 제일 늦었지만 삼국까지 통일할 수 있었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이 자기들이 갖고 있던 전통적인 요소와 새롭게 받아들인 그런 신문물을 잘 융합시킨 덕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니 이 융합을 들여다보면 신라가 내 것과 새로운 것의 충돌을, 이거 어떻게 보면 위기인 거죠. 그 위기를 잘 극복한 그런 사례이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라가 삼국을 통일할 수 있었던 요인은 외교입니다.